남자의 발기력이 약해지기 시작하는 나이는 언제일까요? 물론 개인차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35세에서 45세 사이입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45세 이상인 분들은 발기 강직도가 정상이 아닌 것으로 간주합니다. 우리 생각에 비하면 안타깝게도 너무 이른 나이입니다. 최근 15년간 전 세계에서 보고된 30대 발기부전 유병률은 작게는 10% 미만에서 많게는 40%를 넘는 곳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20% 조금 안 되고요. 우리나라는 발기부전의 위험인자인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의 유병률이 높기 때문에 발기부전 역시 세계 평균치보다 높은 편입니다. 그러니 발기는 되지만 발기 강직도가 약하다든가 그로 인해 없던 조루가 생기신 분들까지 포함한다면 30대 남성 중 발기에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은 더 많을 겁니다. 30대 발기의 문제를 느끼신다면 그 고통과 참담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겁니다. 만약 미혼이라면 더더욱 그렇겠죠. 제가 매우 안타깝게 생각했던 37세에 결혼한 지 한 달 되신 분이 있었습니다. 결혼하고 한 달간 여러 차례 시도는 했지만 제대로 된 성관계를 못하신 겁니다. 결혼 전에도 발기력이 떨어졌다는 건 알았지만 결혼하면 괜찮아지겠지, 요즘 야근 때문에 피곤해서 그렇겠지 라고 막연히 생각하신 겁니다. 검사 결과 남성 호르몬 저하도 있었고 초음파 검사도 이상 소견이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 만약 결혼 전이었다면 치료 후 좋아진 상태에서 지금의 와이프와 첫 관계를 가질 수 있었을 겁니다. 한마디로 본인의 약한 모습을 들키지 않을 수 있었던 겁니다. 특정 상대와 첫 관계에서 실패를 하면 나중에 좋아지더라도 그 상대에게만큼은 계속 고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그 상대가 와이프라면 첫 관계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본인도 병원을 방문한 지금이 결혼 한 달 후가 아니라 한 달 전이었다면 얼마나 좋았겠냐고 때늦은 후회를 하셨습니다. 30대도 발기력이 떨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치료가 필요하고 치료하면 좋아질 수 있습니다. 30대 발기부전이라고 해서 단순히 심리적이거나 피곤해서 일시적으로 생기는 증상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혹시 발기력에 문제가 있다고 느끼신다면 나이에 상관없이 초기에 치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